현재 시세가 한 13억이 넘는다고 해요. 6년 만에 모텔 건물 2개 건물주가 된 거죠. 와, 대단하시다. 존경스럽다.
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주치 단희쌤.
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40대 여성 돈 한 푼 없이 6년 만에 건물주 된 실제 사례입니다. 네, 조물주의 건물주라고 하죠. 누구나 다 건물주를 되고 싶어 하실 텐데요. 오늘은요, 돈 한 푼 없이 40대 여성이 6년 만에 건물주가 된 실제 사례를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이제 삶이 막막하고 답답하신 분들, 여러분도 6년 만에 충분히 건물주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저번 주에 40대 중반에 여성분이 상담을 오셨어요. 전라도 영광에 사시는 분인데 멀리서 이제 상담을 오셨죠. 이제 상담 내용은 모텔 투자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이 여성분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이 분은 이제 현재 40대 중반인데 30대부터 오랫동안 이제 식당 일을 하셨다고 해요. 왜냐하면 남편분이 계신데 굉장히 착하고 선하신데 이 경제관념이 별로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가장으로서 역할을 잘 못했기 때문에 이분이 30대부터 뭐 기술이 없으시니까 식당 일을 하면서 오랫동안 이제 살아왔던 겁니다. 네, 그런데 6년 전부터 큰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지고는 자녀 둘 키우면서 미래가 너무 막막한 거죠. 그래서 살고 있던 아파트에서 담보대출을 받고 또 시댁하고 친정에서 1억을 빌려서 총 2억 5천 가지고 그 영광 인근에 펜션을 조그맣게 이제 2개 동을 지으신 거예요. 그 짓는 과정에서 이제 남편과 인건비를 아끼기 위해서 현장에서 직접 다 일을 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제 2개 동을 하면서 악착같이 홍보하고 알리고 하면서 한 달에 한 400에서 500만 원 정도를 벌었다고 합니다. 식당 일을 하시면서. 그리고 3년 전에 본인이 2억 5천 들여서 한 것을 5억 5천에 사겠다는 분이 있어서 매각을 하게 된 겁니다. 3년 만에 한 3억 정도의 이제 차익을 내신 거죠. 또 운영 수익도 매달 400, 500씩 만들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그 당시에 이분이 왜 이걸 5억 5천에 매각을 했냐면 그 영광에서 모텔이 하나 나왔는데 그게 이제 9억에 나왔다고 해요. 근데 급매로 80세 되신 그 어르신이 매각을 한 건데 시세보다 한 1억 정도 싸게 나온 거예요. 위치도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이분이 이제 많은 생각을 하고 팔까 말까 살까 말까, 자신의 펜션을 팔아야 이거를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파는 것도 큰 결정이고 이 9억이 되는 모텔을 사는 것도 큰 결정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것을 이제 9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모텔 운영을 열심히 하셔서 많은 돈을 또 벌었고 현재 이게 시세가 한 13억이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상담을 이제 오신 거는 그 3년 동안 또 번 돈, 또 여관의 가치가 올라가서 대출도 한 3억 정도 추가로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요번에 영광에 또 괜찮은 모텔 물건이 나와서 투자 관련된 이제 상담을 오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계약을 하실 건데, 이분은 정말 돈 한 푼 없이 사회 경험 전혀 없던 이 40대 여성이 6년 만에 모텔 건물 2개를 갖는 건물주가 된 거죠. 이분의 꿈은 앞으로 한 3년, 4년 내에 영광에서 가장 좋은 자리에 한 7층짜리 되는 건물을 짓는 게 목표라고 해요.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 여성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와, 대단하시다, 존경스럽다, 그냥 이런 생각만 하게 됐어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런 힘이 어디서 나올까요? 전 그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여쭤봤어요. 어떻게 이런 힘이 나오냐고. 자, 제가 질문한 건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이 삶을 대하는 태도의 힘. 전 궁금했어요. 이분의 이런 삶의 내공, 이렇게 삶을 대하는 태도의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무슨 말이냐 하면, 이분이 이제 남편이 계신데 착하지만 되게 할랑스러워서 가장으로서 역할을 못했다고 했잖아요. 이분이 이럽니다, 저한테. 만약에 제 남편이 급여 소득자처럼 따박따박 저한테 월급을 가져다 줬으면 자신이 이런 노력을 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오히려 남편이 좀 부족해서 내가 이 삶을 어떻게 돌파해 갈지 끊임없이 궁리하고 생각해서 결국 건물주가 됐잖아요. 오히려 이제 잘 됐다는 거죠. 참 긍정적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지. 이렇게 질문했더니 그분이 바로 책을 통해서 바뀌었다고 해요. 이분이 이제 6년 전부터 너무 답답해서 이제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책을 통해서 삶을 대하는 태도가 이렇게 바뀌어갔다고 해요. 그 바뀐 태도의 힘으로 지금까지 오게 된 거죠. 바로 이제 독서의 힘이었습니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삶의 도전의 힘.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돈 한 푼 없던 여성이 집에 대출을 받아서 또 시댁과 친정에 돈을 한 1억 빌려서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펜션을 도전을 했잖아요. 그런 도전의 힘이 어디서 나올까요? 또 이것을 팔아서 또 새로운 영역인 여관업에 도전을 했어요. 이런 도전의 힘이 어디서 나올까? 제가 질문했습니다. 네, 역시 이분의 답은 뭐였을까요? 바로 책, 독서였습니다. 이분이 이제 수많은 성공자들의 책을 읽으면서 거기서 열정과 또 도전의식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뭐든 할 수 있었던 그런 힘의 원천은 바로 독서를 통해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분의 이런 선택과 결정의 힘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매번 올바른 선택을 하고 또 그 선택한 것들을 잘 성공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당신의 이런 선택과 결정의 힘은 어디서 나오냐? 역시 이분의 답은 독서였습니다. 이분은 이제 독서를 통해서 재테크에 대한 개념을 알게 됐고, 또 지렛대 개념도 알게 됐고, 그래서 독서를 통해서 몰랐던 세상을 알게 된 거죠.
펜션도 하기 전에 엄청나게 공부를 했다고 해요. 책을 통해서. 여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분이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함으로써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바로 이제 독서의 힘이라는 거죠. 네, 이 여성분은 저한테 이런 말씀 하셨어요. 내가 독서를 좀 더 빨리 했었다라면 내가 30대에 건물주가 될 수 있었을 거라고. 그렇지만 지금이라도 이 독서의 힘을 알아서 내가 40대에 두 개의 여관 건물 건물주가 되셨잖아요. 조만간에 또 하나의 건물주가 되시겠죠. 그래서 이분은 책을 놓을 수가 없대요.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보통 3시간에서 5시간 정도의 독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말씀 하세요. 아, 내가 그동안 한 4, 5년 정도의 독서의 힘으로도 이렇게 내가 내공이 강해졌는데 앞으로 5년, 10년 더 하게 되면 어디까지 발전할지 기대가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 역시도 이 말에 100% 공감해요. 이전에 영상에 올린 것도 있지만 제가 나중에 크게 성공해서 누군가 저한테 당신이 성공한 단 하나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한다고 하면 저는 바로 독서라고 대답을 할 겁니다. 오늘 당신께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 건물주 되고 싶으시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방법이 있으신가요? 만약 없다면 독서를 시작하십시오. 여러분들 독서를 해서 내공을 키우고 삶을 대하는 태도가 바뀐다고 하면 6년이 아니라 3년 만에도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독서는요, 내 삶에 수많은 기회들을, 통찰과 지혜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 힘으로 건물주가 되는데 시간을 아주 빠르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독서 여러분들 습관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우스갯말로 부자가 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이 뭐죠? 능력 있는 부모 만나는 거. 그럼 한 번에 부자 되잖아요. 자, 두 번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능력 있는 배우자를 만나는 겁니다. 그죠? 건물을 갖고 있는 건물 배우자를 만나면 되겠죠? 자, 세 번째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로또 당첨되는 거죠. 자, 이 세 가지에 포함이 되시나요? 네, 안 될 거예요. 그죠? 대부분의 분들이. 자, 안 된다면 마지막 방법이 있어요. 바로 독서입니다. 독서를 통해서 당장은 아니지만 이 여성처럼 건물주가 될 수 있는 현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앞으로 제가 독서와 관련된 내용, 좋았던 책들도 많이 추천해 드릴게요. 저와 함께 독서를 습관으로 만들어서 건물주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